일단 여기 영상의 화면에서 보이시듯이 클럽 패스에 마이너스 그리고 숫자가 뜨면은 내 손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서 깎아치는 구조가 되고요. 흔히 저희가 필드에서 오비가 <laughs> 많이 나는 거죠. 네, 슬라이스가 나게 되는데 약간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가 뜨게 되고 구질 자체가 약간 이렇게 푸시 슬라이스 정도가 났는데, 보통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당겨 들어오는 이러한 샷들이 진행이 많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깨에 대한 구조를 이해해 보시면 되는데, 백스윙을 턴을 했을 때 항상 오른쪽은 이렇게 펴지게 되고 왼쪽은 bending, 접, 접힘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운스윙 때도 오른쪽 어깨와 이 골반의 부분이 조금은 가까워지는 형태로 접힘은 이렇게 접힘이 생겨야 돼요. 우측 옆구리가 접힘이 생겨야 되는데, 슬라이스를 치는 분들은 접힘이 생긴다라기보다는 오히려 계속 펴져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손도 앞으로 나가게 되고 더 깎아치는 볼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손에 대한 부분인데요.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 손이 이렇게 팔꿈치보다 자꾸 먼저 앞으로 나가려고 할 때 오른쪽 어깨가 튀어나가면서 훨씬 더 공을 깎아치는 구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옆구리 접힘이 생길 때 항상 팔꿈치가 같이 안쪽으로 먼저 진입이 된다. 그때 이쪽이 살짝 접히는 이미지가 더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어, 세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렸지만, 어드레스 때 오른쪽 어깨가 항상 뒤로 빠져 있다. 그리고 다운스윙 때 어깨가 나가지 않으려면 항상 오른쪽 옆구리가 다운스윙 때 접혀야 된다. 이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고 연습장에서 샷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플러스 값 in to out 스윙을 이렇게 in to out 스윙이 됐고 이렇게 드로우성 구질이 보였는데요. 최대한 어깨가 나가지 않으려고 오히려 접히는 액션들을 자꾸 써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샷을 해보도록 할게요. 드라이버 슬라이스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꼭 오른쪽 side bend, 이 오른쪽 굽힘에 대해서 먼저 동작을 이해하시고 연습해 보신다면 훨씬 더 슬라이스보다는 좋은 구질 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팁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덤비는 동작, 타겟 쪽으로 몸이 튀어나가는 동작이 나올 때도 슬라이스가 많이 유발됩니다. 그래서 top 포지션에 가시면 오히려 오른쪽에 중심을 조금 실어 놓은 상태에서 덤비지 않고 다운스윙을 시작하자. 여기까지 팁 드리면서 오늘 레슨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